자, 월가는 이익만 생각, 확장성에 관심은 없다. 지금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가 나왔는데 이더리움 가격 어떻죠 지금? <clears throat> 코인이슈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 나오면은 뭐 이더리움 뭐 반등한다, 상승한다, 이더리움 주어야 된다, 막 시그널 주는 막 이런 방송들이 있죠. 의미 없다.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 이상 이더리움 혼자 올라갈 수 없다. 지금 유동성 보면은 음. 똑같이 떨어지죠. 오히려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에 쏠린 자금이 창피할 정도라고 합니다. 어, 너무나도 적어서 창피할 정도. 지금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니까 이더리움 막, 어, 이더, 제이 등이다. 비트코인이 금이고 이더리움은 은이다. 알아주죠. 암호화폐 브이씨들이나 뭐 비트코인 시장, 블록체인 시장에 없던 이런 기관들, 레거시 금융권 얘네, 얘네들은 이더리움 알지도 못해. 아, 물론 알고는 있지. 근데 들어갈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열 개라고 하면은 아홉 개는 비트코인, 한 개는 이더리움입니다. 굳이 이더리움 줄 필요 없어. 왜? 이더리움이 지금은, 지금은 뭐 블록체인 관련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더리움 하는 역할 앞으로 나오는 대기업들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음, 비트코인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코인이슈님 이더리움 사면 안 되나요? 또 이거 나오지. 또 영상 또 짤짤이 보시는 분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더리움 좋다고 얘기했는데 이더리움 또 안 좋게 얘기한다고. 하여튼 골아파. 영상을 똑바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더리움을 바라보는 어, 그 주체가 누군지, 블록체인 시장에 없는 기관들인지, 아니면 블록체인 시장에 있는 우리나 개인 투자자나 개인 뭐 블록 코인 투자자, 코인 기관인지, 본인의 이해력이 떨어지는 걸 남들한테 피해를 주시면 안 돼요. 이해되셨죠? 이더리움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 건지, 그리고 왜 다음 반감기까지 갈 수밖에 없는지 어, 지난 영상에서 풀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월가에서는. 음, 기술적이든 뭐든 그냥 이더리움 이티에프 만들어가지고 돈만 벌려고. 근데 그게 돈이 되나? 안 되지. 하다못해 지금 stable coin staking 해가지고 이자 지급해주는 것도 없고, 정식적으로 이더리움 staking 하는 게 없는데 이자가 안 된다는 겁니다. 미국 국채 사지. 나도 나 같아도 이더리움 사면 뭐해? 지금 미국 금융정부 뭐 미국 뭐 금융망이라던가 안전하게 검증을 받고 커버 쳐주고 있는 이런 기관들이 이더리움 staking 이자 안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코인베이스 뭐 이런 어 넥소 이런 플랫폼들 얘네들이 주는 거지, 미국이 정, 그, 그 검증된 이런 기관들 준 거 없어요. 은행에서 주는 것도 없다. 그 뜻은 무슨 뜻이다? 이더리움 이자는 영 퍼센트, 미국 국채 수익률은 오 퍼센트. 당연히 국채에 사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음, 이더리움 나중에 개선이 될 겁니다. 이더리움에 알게 되고 브이씨들이 좋게 보고, 그때가 언제냐면은 은행에 은행 예금을 통해서 이더리움을 맡기면 미국 그 정부가 인증하는, 금융당국이 인증하는 이런 기관들이 이자를 줄 때, 그때 이더리움이 빛을 나기 시작할 겁니다. <clears throat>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금융위 부위원장 내년 말 은행에서 씨비디씨 테스트 일환으로 예금 토큰 발행. 아, 이거는 좋습니다. 이건 진짜 박수 쳐줄 만해요. 어, 기관용 씨비디씨를 뭐 해가지고 예금 토큰을 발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발행하는지는 좀 봐야겠지만 아마 제이피모건이 발행하는 예금 토큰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자, 이거 기사 딱 하나 읽으면은 코인이슈가 뭐라고 했던 거 이거 떠오르셔야 돼. 어떤 말? 그냥 입에 닳도록 하는 말. 비트코인만 사놓으면 나중에 우리 집 앞에 있는 국민은행, 농협, 기업은행, 은행에 가서 예치해놓고 이자 받을 수 있다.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이걸로 다 끝난다는 거. 자, <clears throat> 자, 동아시아 시장 전세계 거래량 팔 점 팔 퍼센트, 홍콩, 중국 들여다볼 창문. 그래서 뭐 아시아 시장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홍콩이랑 중국 시장이 확장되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clears throat> 자, 캐나다 최대, 최대 증권거래소 운영사 비트코인 선물거래 지원 예정. 캐나다 최대 증권거래소가 비트코인 선물거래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거 우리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미래 에셋이 은행, 코인, 뭐 코인계의 은행이 되겠다, 최대 은행이 되겠다, 이런 얘기 했었죠. 미래 에셋도 비트코인 선물거래 지원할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기존의 그 주식 플랫폼들 얘네들이 다 잡아먹을 거예요. 이거 어쩔 수 없다는 거. 그렇게 되면 우리가 또 안전하게 선물 거래를 할 수 있겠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 자, 미국 하원의장 해임, 임시의장의 친암호화폐 햄리. 우리 하원의장 해임 당했다고 말씀드려서 사해임. 그리고 나서 지금 임시의장의 맥헨리, 이분이 금융서비스 위원장, 이분이 지금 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암호화폐, 암호화폐 굉장히 좀 친근한 이분이 지금 임시로 서 있고, 이분이 삼인자가 된 게 아니에요. 임시예요. 그래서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암호화폐 시장에는 뭐 좋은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 이분이 그 바이낸스랑 막 그 누구야 걔 뽀글이 어, 샘 뱅크런 걔 얘기할 때 막 그 의회에 나서가지고 왜 우리 막 제도를 왜 그렇게 어? 흐지부지 하니까 이렇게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셨던 분이 이분이에요. 금융서비스위원장 친암호화폐. 어, 이분이 만약에 되면은 좀 더 좋겠죠. 음, 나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고금리 장기화 가능성의 환율 급등하는 필요시 하는 필요 안정화 조치할 것, 금리 인상 할 거 뭐 얘기하는 거죠. 근데 아, 늦었지. 이미 미리 했어야지. 아쉽습니다. 한국 관련해서 좀 얘기를 아낄게요. 마음이 아파요. 자, 포르투갈 총재 암호화폐 전세계 단일 규제 필요. 규제 차익거래 막아야. 음, 맞는 말 하는 거죠. 그래서 뭐 디파이나 이런 관련해서 뭐 씨파이나 아니면은 뭐 스테이블 코인이나 각종 관련된 이런 어, 규제들, 통일된 규제안이 필요하다. 맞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미국이 만들면 그거 따라갈 거예요. 많은 국가들이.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자, 올 암호화폐 시장 승자와 패자는 디파이 에이아이 분야 오르고 엔에프티 내려. 어, 디파이 에이아이 이쪽은 좀 올랐고 엔에프티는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디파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같은 경우 아, 디파이도 올랐다. 음. 자, 디파이는 왜 올랐을까? <clears throat> 디파이랑 에이아이 오른 이유. 아, 멋들어지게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은 엔에프티가 내린 이유는 뭐냐면, 자, 이거 기사 딱 갖다 놓고 암호화폐 방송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왜 그런지 한번 이유 한번 말해, 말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대답할 수 있는 분들 없을 겁니다. 거의. 자, 엔에프티가 내린 이유는 뭐냐면 엔에프티 시장 자체적으로 얘네들은 수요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가격도 그렇고 공급도 그렇고 시장이 돌아가는 음, 이런 움직임도 그렇고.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수요가 있어야 엔에프티 시장이 활성화되고 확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엔에프티 수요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올해 한 해 시장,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유동성이 많았어요? 적었어요? 유동성이 적었죠. 어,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전세계 글로벌 국가들 금리 인상부터 시작해서 긴축으로 인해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없어. 그 뜻은 수요가 적고 엔에프티 시장은 줄을 그 적을 수밖에 없어. 감소할 수밖에 없어. 그럼 엔에프티 내릴 수밖에 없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엔에프티 내린 이유 나왔고, 디파이 왜 올랐을까? 디파이 상승한 이유. 자, 작년 시월 달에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무너졌습니다. 무너지면서 덱스 거래소가 굉장히 많이 떴죠. 굉장히 많이 떴습니다. 뜨면서 덱스 거래소의 또 특징이 뭐냐면은 이런 DeFi 관련된 이런 시스템들이 연동이 굉장히 잘 돼 있어. 그리고 우리가 그 중앙화된 거래소가 무너지고 나서 뭐 탈중앙화된 거래소라든가 뭐 이제 덱스 거래소나 DeFi나 이런 분야로 시야가 어떻게 됐어요? 넓어졌어. 기존에는 그냥 업비트나 이런 데 그냥 회원가입 해놓고 코인 샀다 팔았다 조금 더 지식이 있는 분들은 해외 거래소 가서 선물 거래하고 그냥 그뿐이었어. 근데 중앙화된 거래소가 무너지니까 그게 이제 기사화되면서 어떻게 돼요? 덱스 거래소와 DeFi로 퍼진 겁니다. 퍼진 거예요. 그리고 DeFi 관련해서 최근에 또 연준이 공문 내려왔죠. DeFi 어떻게 한다? 미국의 기존 은행, 은행권 얘네들이 하겠다. 어, 그런 공문들까지도 해서 DeFi 이런 관련된 코인들이 몇 개만 오른 겁니다. 올랐고 에이아이 분야의 코인들은 왜 올랐을까? 이거는 뭐 다들 알겠다. 상반기에 미국 증시 강타했던 게 뭐, 어떤 분야였죠? 어떤 테마? 미국의 에이아이 테마들. 음. 만약에 이게 쑥 떨어지고 엔비디아면 뭐 뒤집어지게 올랐던 거 얘네들 쭉 가라앉는다? 그러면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에 이은 이천이십삼 년도 에이아이 버블이 될 겁니다. 어, 그걸로 인해서 에이아이 관련된 코인들이 올랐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반에크 씨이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내년 초에 승인. 뭐 기분 좋은 얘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뭐 그러면 좋겠죠. 내년 초에. 자, 인제티비, 뭐 구글 클라우드 협업, 뭐 이것들은 예전에 한번 다뤘던 거고. 자, 천장 뚫린 미국 채금리 오 퍼센트 향하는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말씀드렸고, 자, 달러엔 백오십 엔 찍고 반락. 시장 개인 맞다 아니다. 일본의 국채금리도 비상입니다. 영 점 팔을 넘었어요. 와이씨씨를 일 퍼센트까지 올렸는데 지금 영 점 팔까지 육박했습니다. 아주 초비상이라는 거, 일본도 힘들다는 거 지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